반갑습니다. 오늘은 원그래프로 나타내어 볼까요? 교과서 102쪽부터 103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네 학교 전체 학생은 한국박물관에서 현장체험학습을 다녀왔대요. 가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곳이 어떤 전시관이었는지 조사를 했더니 아래와 같이 조사 결과가 나왔네요. 조사 결과에 따라서 보니까 전체가 240명 중에서 가장 많이 관심이 있었던 건 고대관이었네요. 그럼 밑에 질문에 한번 답을 해보겠습니다. 원 그래프로 나타내려면 무엇을 구해야 하나요? 저번에 띠그래프와 마찬가지로 원 그래프는 전체에 대한 그 항목에 대한 비율을 구해야 되니까 100분율을 구해야 돼요. 백분율을 구해야 되는데 전체 학생 수에 대한 고대관을 선택한 학생 수의 백분율을 구해보세요 라고 그랬네요. 백분율은 이 전체 학생 수에 대해서 여기에 해당하는 게 얼마나 되는지 곱하기 100을 해서 구해줬어요. 약분을 해볼게요. 2로 약분하니까 5, 12. 근데 10이랑 96이랑도 될 것 같아요. 8로 바뀌니까 5, 8에 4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것들도 여기에 채워야 되는데요. 하나하나씩 해보겠습니다. 학생 수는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겠죠. 72, 96, 36, 24, 12, 총 인원은 240입니다. 이때 백분율은 전체를 100이라고 생각하고 구하니까 합계는 100이 되겠네요. 그리고 위에 고대관에서 구해진 것도 40, 이미 구했으니까 40. 이제 나머지 것들을 구해볼 텐데요. 현대관부터 구해볼게요. 전체 240분의 12 곱하기 100이니까 10, 10 사라지고 5, 12로 바뀌고 10이랑 12 사라지니까 현대관은 5가 되겠네요. 현대관 12명이 5%니까 근대관 24명은 10%가 되겠고요. 3배인 중세관은 45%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4개의 데이터만 가지고 선사관을 구할 수가 있겠죠. 이거 다 더하니까 30, 30이랑 40이랑 더하니까 70, 전체에서 70 빼주니까 여기는 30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위에서 구한 표를 바탕으로 해서 원 그래프를 이제 비율에 맞게 그리면 되겠는데요. 선사관이 30%래요. 그럼 30%에 해당하는 그만큼 표시해주면 되겠는데, 이 눈금 하나가 5가 되겠네요. 5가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칸이 30이 될 테니까 요만큼이 선사관 30%, 그리고 고대관 40%라고 했으니까 8칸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여기까지가 40%. 그리고 15%인 중세관 한 칸, 두 칸, 세 칸. 여기까지가 중세관. 뭐 근대관 10%, 한 칸, 두 칸. 한 10% 정도가 근대관, 마지막 현대관이 5%니까 뭐 이렇게 꺼내서 5% 이런 식으로 원 그래프가 그려질 수가 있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 선사관에 있는 시대별 문화재 수를 그래프로 나타내라고 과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방금 보았던 영상과 같이 백분율로서 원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한 거나 어려운 점이 있으면 이학습터나 선생님 안심번호로 질문을 올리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